안녕하세요. 오늘 지금 일하고 들어와가지고 제가 국수 좀 한번 끓여 먹으려고 그래요. 시원하게. 그래서 국수 오늘 제가 한 100배는 아니지만 한 3배 정도, 4배 정도 맛있는 국수 끓이는 방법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한 요 정도 돼요. 제가 그람수 같은 거는 저울이 없어서 안 쟀습니다. 이렇게 요 정도 되는 거 저 혼자 먹는 양입니다. 그냥. 이 정도 해가지고 1인분 좀 넘어요. 한 1인분 반 정도 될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한번 저어주고요. 이 정도 끓을 때요. 이 식소다예요. 베이킹소다. 베이킹소다 스푼으로 한 요 정도, 반 스푼 정도 넣겠습니다. 그걸 확 끓어올립니다. 이거. 불 좀 약간 줄여주고요. 저어줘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확 넘어요. 이렇게 면을 보면요, 안에가 반은 안 익고 반은 겉에가 뿌예요. 익고 안에가 허옇거든요. 안에가 그때 헹궈주면 돼요. 그러면 다 불습니다. 이렇게 헹궈줄게요. 이 컵이 300cc입니다. 300cc 컵으로 얼음 한 요 정도, 얼음 이 정도 있고요. 물 이렇게 300cc 붓고요. 이 시중에 가면은 모밀국수라고 이렇게 있어요. 파는 게 식자재 이런 데 가면은 이거 해가지고 이거 말고도 딴 거 많으니까 사다가 하시면 돼요. 여기다가 그냥 보통 우리 수저로 이거 3스푼 넣어요. 2스푼 넣어도 되는데 저는 약간 좀 짜게 먹어가지고 이렇게 3스푼, 3스푼 넣습니다.
3스푼 넣고요. 국수 이렇게 양이 좀 많으니까. 그리고 김, 그리고 다진 파. 이렇게 막걸리 한 잔 이렇게 먹습니다. 제가 먹어볼게요. 맛있는지 맛없는지. <laughs> 아니, 국수가 이렇게 삶으면요, 뭐 베이킹 파우다, 뭐 식수도 넣는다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데, 밀가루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. 그리고 면발도 되게 쫄깃쫄깃하고 굉장히 맛있습니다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은 한 젓가락 먹어보고요. 괜찮습니다. 이거는 삼이고요. 동삼이고요. 이건 조금씩 맛 괜찮습니다. 이것도.